밖에서 들리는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깬 우리의 주인공 저스틴. 밖에는 사회활동 단체들이 단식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Honestly, I hope they starve to death.
학생이었던 저스틴은 그날 오후 수업을 듣는데 수업 도중 여성의 생식기를 제거하는 여성 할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성 할례는 아프리카나 아마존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죠.
The villages don't consider them women unless they've gone through this. F G M is a global problem.
충격을 받은 저스틴은 여성 할례라는 문화를 없애기 위해 유엔 변호사인
Unless there was oil involved. Then we'd end F G M tomorrow.
Can't just go invade a country because they're doing something that we think is illegal or immoral.
아버지에게 찾아가는데 그렇게 쉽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Hey.
낙심하고 있던 그녀는 알레한드로가 운영하는 사회단체를 알게 되고 그가 아마존에 관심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We need people who are serious about making an impact and making jokes. They're all important, but what keeps you up at night?
Women's rights in Africa.
Ten more miles, and the Yajes village is ruined, and that's the end of unmanned civilization.
알레한드로는 이 주 뒤 아마존에 가서 정글 파괴를 막고 원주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시위를 벌일 계획이었죠.
Who's behind the development?
It's a private corporation in Peru. Once the construction knows they're on camera, everything changes.
알레한드로의 계획을 알게 된 저스틴은 일단 그에게 합류하기로 합니다.
It's a school trip, Dad. I'll be fine. It's not like I'm going anywhere dangerous.
Honey, Peru is a dangerous country. Do you know anything about it?
Yeah, yeah, yeah. I know. Dad, I really have to go, okay? I love you. Bye.
그렇게 이 주 뒤 그들은 페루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후원자인 카를로스의 비행기에 탑승해 아마존 정글로 향하죠. 그렇게 그들은 아마존 정글 주변에 있는 작은 마을에 도착합니다. 이야, 확실히 페루가 멋지긴 해요. 나는 맨날 해외여행을 영화로 다니는 것 같아. 어쨌든 그들은 식당에 들려 시위 준비를 하고 시위를 벌이기 위해 아마존 정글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한 그들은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개간 지역으로 향합니다. 개간 지역에 도착한 그들은 몸을 나무에 묶고 핸드폰으로 실시간 방송을 켜서 원주민들의 주거 지역을 파괴하지 말라고 시위합니다. 하지만 몸이 제대로 묶여있지 않던 저스틴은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 알레한드로가 저스틴의 아버지를 언급하는 바람에 위기는 모면합니다. 거기다 벌목회사가 철수까지 하죠. 목적을 달성한 그들은 비행기 안에서 축하 파티를 엽니다.
Just pick it up, guys. Front page. We're on the front page of Reddit.
C N N retweeted us.
근데 저스틴은 혼자 표정이 썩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레한드로에게 이용당했다고 느꼈기 때문이었죠.
You knew the risks. You begged me to join, so I created a role for you. Don't forget that.
그런데 그때 갑자기 비행기가 추락합니다. 비행기가 정글 한복판에 추락하는 바람에 수많은 사상자가 나오고 말죠.
Construction site.
그런데 그때 원주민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나타나 그들에게 마취총을 발사합니다. 잠시 후 기절에서 깨어난 저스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원주민들이 그들을 어디론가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그들은 원주민들의 마을에 도착하는데 알고 보니 이곳은 그들이 지키려던 야에스 부족의 마을이었습니다. 격한 환영식이 끝나고 마을의 족장은 저스틴 일행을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족장은 살집 좀 있는 조나를 따로 빼내고 나머지 사람들을 우리 안에 넣어버리죠. 족장은 조나를 눕히더니 그의 눈알과 혓바닥을 먹어버립니다. 그리고 그의 사지를 잘라버리죠. 사지가 모두 잘린 조나는 원주민들의 밥이 되어버립니다. 인육을 맛있게 먹는 원주민들. 그 모습을 모두 직관한 그들은 충격을 먹습니다. 충격을 받아 똥까지 싸버리죠. 그날 밤 알레한드로가 이, 삼 일 뒤면 불도저가 올 거라고 말합니다.
There is more on the way. More what? Bulldozers.
알고 보니 이들이 했던 시위는 벌목 작업을 겨우 일, 이 일 지연시킬 뿐이었죠.
Didn't stop anything. He just delayed it by a day or two. He gets paid in our organization and all worldwide.
이 시위로 인해 알레한드로는 명성을 얻으려 했고 카를로스는 벌목회사가 철수한 틈을 타 그 자리에 뒷돈을 준 경쟁업체를 투입시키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Do you know how many people are gonna join us after this? Carlos was hired by a competing company to stop them from reaching the village first.
결국 둘이 짜고 친 계획이었죠.
He's not worth it. Listen, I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저스틴은 꼬마 아이에게 피리를 불어주고 있는데 갑자기 원주민들이 나타나 여자들을 데려갑니다. 여자들을 데려온 그들은 처녀를 찾기 시작하죠. 그렇게 당첨된 저스틴. 저스틴은 원주민들에게 어디론가 끌려갑니다. 한편 우리 안에 있던 그들은 탈출하기로 마음먹고 핸드폰을 던져 감시병의 눈을 피합니다.
We have to get out of here. We're inside.
그리고 우리 밖으로 나오는데 성공한 사만다. 그녀는 개빠르게 달려서 보트에 탑승하는데 성공합니다. 얼마 후 저스틴이 이상한 화장을 한 채 돌아옵니다. 원주민들은 저스틴에게 할례 의식을 준비 중이었죠.
I don't know.
잠시 후 원주민들이 정체 모를 음식을 가져오는데 음식을 먹던 그들은 접시 안에서 사만다의 가죽을 발견합니다. 자신이 사만다를 먹었다는 걸 깨달은 에이미는 자살하죠. 원주민들이 에이미를 먹을 거라 생각한 그들은 에이미의 몸속에 마리화나를 넣어버립니다. 그걸 지켜보는 알레한드로.
You don't want to end up like the others. You'd be wise to do the same.
잠시 후 원주민들이 에이미를 데려가 요리해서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리화나에 취해버리죠. 원주민들이 마약에 취한 틈을 타 그들은 탈출을 시도하는데 도움을 받지 못한 알레한드로가 물귀신 작전을 하는 바람에 닉이란 친구는 탈출하지 못합니다. 탈출에 실패한 닉은 원주민들에게 산채로 먹히고 말죠. 한편 우리 밖으로 도망친 저스틴과 다니엘은 산과 강을 건너며 그곳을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한참을 도망치던 그들은 비행기가 추락했던 장소에 도착하는데 뒤에서 몰래 따라오고 있던 원주민들에게 결국 붙잡히고 말죠. 다니엘은 도망친 죄로 구타를 당하다가 개미 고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저스틴은 할례 준비를 받게 되죠. 그런데 그때 한 원주민이 개발업자의 머리를 들고 옵니다. 그건 침략자가 있다는 뜻이었죠. 그러자 원주민들은 전쟁 준비를 하러 나갑니다. 마을이 혼란스러워지자 저번에 피리를 들려주었던 소년이 저스틴을 구해줍니다. 그리고 소년은 탈출 루트를 알려주기 시작하죠. 소년을 따라 도망치던 저스틴은 고통받고 있는 다니엘을 안락사시켜주고 도와달라는 알레한드로는 쌩깐 채 마을을 벗어납니다. 소년의 오더에 따라 마을 밖으로 나온 저스틴은 개발업자와 군인들을 마주치고 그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혀 구출됩니다. 미국에 돌아온 저스틴은 인터뷰를 하는데 친구들은 모두 비행기 사고로 죽었다고 말하고 자신은 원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살아남았다고 거짓말합니다.
I stayed by the fire as long as I could. All the other students were killed in the crash. If it weren't for those natives, I'd be dead too. I never felt afraid when I was with them until the bulldozers showed up and slaughtered them like cattle.
그리고 그런 원주민들을 개발업자들이 죽였다고 고자질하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되죠.
Allegedly headhunters, cannibals. Did you ever see any of that sort when you were there?
Never once.
영화 그린 인페르노, 여러분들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이번 영화는 그 유명한 호스텔이란 영화를 찍으신 일라이 로스 형님의 작품인데요. 역시나 이번 영화도 상당히 잔인하고 고어틱했습니다. 영화는 전체적으로 루즈하지도 않고 상당히 긴장감 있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었고 아마존에 대한 사회 문제도 잘 꼬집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존 숲이 훼손되는 건 현실로도 심각한 문제죠. 아, 그리고 마지막에 주인공이 원주민들을 지키려고 그들이 착하다고 거짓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건 좀 주인공의 멘탈이 대단했습니다. 그들 때문에 친구들이 몰살당했는데 그들을 지키자는 판단을 했다는 게 참 놀랍네요. 저 같으면 얄짤도 없었습니다. 어쨌든 뭐 그건 그렇고 다음에도 일라이 로스 형님이 관여한 영화를 다뤄볼 생각입니다. 제 취향에 맞기도 하고 재밌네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 무서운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Justine?
Who's this?
I'm Alejandro's sister. I found a satellite photo. It looks like my brother. We need to talk.